네 번째 발표 고려대학교 박용구 선생님 어, 준비해 주시고요. 제이 차 동학농민혁명과 한국독립운동의 시작이라는 주제로 발표하겠습니다. 시간은 이십 분이고 오 분 남겨놓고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박용규입니다. 네, 오늘 제가 서울에서 어, 순천을 향해서 오면서 어, 어, 참으로 그 기대되고 마음이 설레었습니다. 제 고향이 우리 순천과 대단히 가까운 그 전남 신안, 신안군, 그 제가 그 지도 출신입니다. 저희 지도는 그 유배지입니다. 그래서 나철 선생이라든지 김평묵 어, 그런 의정 척사 아, 유생분들이라든지 에, 이런 분들이 유배를 왔고, 그 다음에 지도는 항일의 섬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전남 지역은 소안도에서도 항일 투쟁이 있지만은 우리 지도에서 소작쟁이 투쟁이 굉장히 셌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독립유공자로 서훈이 되신 분이 이십 명이 넘습니다. 그래서 제 고향, 이 전남 호남에 오게 돼서 참으로 반갑고 여러 끝까지 남아있는 여러 선생님들과 함께 발표를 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십 분을 절대로 넘지 않는 선에서 절대로 넘지 않을 겁니다. 압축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발제문은 지금 그 자료집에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 발표를 듣고서 조금 미진한 내용이 있으면은 제 발표문을 읽어보시면은 확실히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제 그 오늘 발표의 주제는 이 차 동학농민혁명과 한국 독립운동의 시작이라는 그런 그 자료집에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 발표를 듣고서 조금 미진한 내용이 있으면은 제 발표문을 읽어보시면은 확실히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제 그 오늘, 오늘 발표의 주제는 이 차 동학농민혁명과 한국 독립운동의 시작이라는 그런 그 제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발표하는 발표문의 핵심은 이 차 동학농민혁명의 전개 과정에 대해서 본론에서 상세히 썼고, 그러면 이 차 동학농민혁명이 한국 독립운동과 관련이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을 밝히고자 했습니다. 우선 아마 그 여러 선생님들이 아시겠습니다만은 어, 양력으로 칠월 이십삼일 날 정말 미중유의 임진왜란 때도 선조 임금님이 그 생포가 된다든지 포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칠월 이십삼일 날 그 일본군에게 임금이 생포가 돼서 포로가 됐습니다. 물론 왕비도 인질이 됐습니다. 일본군 그 혼성여단 팔천여 명을 이끌고서 조선을 식민지화하기 위해서 어, 일본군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경복궁 점령 사건은 우리 지금 고등학교 교과서에서는 굉장히 짧게 넘어가고 있는데, 앞으로 우리 역사, 우리 근대사가 제대로 연구된다면은 이 경복궁 점령 사건에서 을미사변이 일어나기 전까지 역사는 갑오예란 또 갑오변란으로 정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음, 일본의 학자들의 영향을 받아서 연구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갑오예란, 갑오변란이 조명되지 않고 일본군의 간섭하에서 이루어진 개혁, 이른바 갑오개혁이라는 용어를 쓰고 갑오경장이라는 것도 전부 일본인 학자들이 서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역사를 대단히 앞으로는 자주적으로 연구가 끊임없이 해석이 돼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복궁 점령 사건은 어떻게 보면은 제일 차 조일 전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일팔구사 년 사건을 청일전쟁의 관점에서 청나라와 일본군이 치르는 전쟁의 관점에서 봐서는 안 됩니다. 역사라는 것은 항상 우리의 시각에서 자주적으로, 그러니까 일본군이 일팔구사 년에 조선을 쳐들어올 때는 조선 땅에 있는 청군을 몰아내고 우리 조선을 식민지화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일전쟁은 청일전쟁대로 별도로 연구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바로 경복궁을 점령한 우리 조선 관군들이 앞으로 설명하겠습니다만은 열두 명이 교전을 해서 현장에서 궁궐 수비대원들이 즉사를 했습니다. 육십여 명이 부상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일본의 그 신문 자료를 보게 되면은 조일 경, 조선 경성전쟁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학자들은 우리 역사를 청일전쟁의 범주에서 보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조선과 일본 간의 조일전쟁이 있었고 일팔구사 년에는 그 다음에 청군이 그 평양전투 이후에 물러난 이후에는 한반도 전체는 일본군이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완전히 군사적으로 점령됐어요. 그러면 그 청일전쟁에서 일본군의 군사력이 도대체 어느 정도 되느냐, 이런 얘기를 잘 안 하고 있습니다. 십칠만 사천여 명이 조선의 농민군 청나라 군대를 몰아내기 위해서 들어왔습니다. 이 십칠만 사천 명이면은 이거 어마어마한 사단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하기 위해서, 식민지화하기 위해서 들어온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 경복궁 점령 사건에 대해서도 우리 그 항일 의병장 하면은 유인석 선생이 이, 이 격고문에서, 격문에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조선이라는 나라하고 삼천리 강토가 없어져 버렸다. 근데 이분들은 이게 일팔구육 구십오 년 십이월이에요. 경문에. 근데 일팔구사 년에는 양반 유생들은 의병을 일으키지 않았어요. 왜 의병을 일으킬 수가 없었느냐? 임진왜란 때는 임금이 포로가 안 됐습니다. 근데 일본군이 국왕을 포로로 잡았어요. 그러니까 양반 유생들은 우리가 세게 나오면은 임금을 해치지 않겠는가, 그런 두려움을 느꼈어요. 그렇지 않죠. 지금 대통령실이 점령, 외국 군대에 점령되면은 그거 상관없이 군사력을 모아서 침략자를 몰아내야만 나라가 유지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미 의병장도 기록을 했다는 겁니다. 국권이 심대하게 침탈당한 겁니다. 그리고 그 침탈의 상황은 일팔구육 년 바로 그 아관 파천 그 이전까지 계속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위기 상황 속에서 그 전주 화약 이후에 집강소가 설치돼서 전남 지역을 순회하고 있는 전봉준 장군이 바로 이 경복궁이 점령, 칠월 이십사일 날 점령됐다는 소식을 남원에서 들었어요. 그래서 잠깐만요. 남원에서 들어서 천팔백구십사 년 시월 팔일 날 전주 산내에서 제이 차 봉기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로 제이 차 항일 무장 봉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그 여러 선생님들 발표에 나왔죠. 남의 나라의 군대가 남의 나라 군부를 폭력적으로 전부 스나이더 소총, 무라타 소총으로 무장해가지고 현장에서 그냥 교전해서 새벽에 죽였어요. 그리고서 왕을 포로로 잡고 임금을 놀라게 했다. 우리 역사가 지금까지 연구될 때 전봉준에 대해서는 제일 차 봉기 중심으로 연구가 됐어요. 신분제를 없앤, 물론 중요하죠. 그러나 제가 사료를 읽었을 때는 전봉준은 충군 애국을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가 진정한 애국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전봉준의 그 애국에 대해서 깊이 연구가 앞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본인이 군대를 의병을 규합해서 일본군을 몰아내고자 했다. 충군 애국의 마음으로 의병을 일으켰다. 이렇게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 차, 어, 어, 이 봉기는 이미 그 우리 학자들이 항일 의병의 선구라고 이 등재지 논문에서 많이 썼습니다. 이렇게. 그럼 항일 의병의 선구면은 여러 선생님들이 알, 아시는 천팔백구십오 년에 을미의병 있죠. 그 이전에는 천팔백구십사 년이 갑오년이 있죠. 그러니까 천팔백구십사 년에 이 갑오의병도 의병이 갑오의병이 바로 의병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까지 을미의병 서훈 참여자들은 백사십구 명을 독립유공자 건국훈장으로 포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라를 사랑한 전봉준과 그의 동지들, 석대들까지 와서 싸운 일침약자 일본군에게 이 희생당한 분들에 대해서는 단 한 명도 서훈, 서훈을 하지 않고 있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저는 역사학자로서 대단히 비정상적인 나라다, 이렇게 규정을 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항일 무장 투쟁이고 적극적인 독립운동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학자들은 이미 동학의병이라고 썼어요. 아까 발제에도 나왔지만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 결론은 그 발표문에 나와 있듯이 결론은 이렇습니다. 바로 이 차 동학농민혁명은 우리 독립운동의 시작이다. 그 독립운동은 언제 끝났느냐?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사일에 끝났습니다. 몇 년간? 오십일 년간 우리 민족은 침략자 일본군을 몰아내기 위해서 싸운 민족입니다. 우리 민족은 절대로 외세가 우리 민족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것은 저 삼국시대 이래로 끈끈한 반외세 투쟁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 전개 과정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지금 그 잠깐만요. 이게 지금 팔천 명의 오시마 요시마사가 그 칠월 이십삼일 새벽 두 시에 영추문을 사다리를 넘고 들어와서 궁궐, 조선 궁궐 수비대들을 현장에서, 어, 총살하고 왕과 왕비를 포로로 잡습니다. 그래서 이때 그 도쿄 아사히 신문에 자기들이 그 조선 관군이 열일곱 명이 사망했다고 현장에 즉사했어요. 육십여 명이 부상했고. 그래서 그 당시 이 천팔백구십사 년에 그 일본에서 나온 니키시에라고 그 다색 판화에 보면은 이렇게 쓰고 있어요. 자기들이 그 일본군이 경복궁을 점령한 것을 굉장히 큰 승리라고 했어요. 임금을 잡았다. 우리가 외세만 다른 나라, 러시아나 이런 청나라만 없으면은 그대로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조선 경성전쟁이라고 쓰고 있어요. 지금 우리 학자들은 조선 경성전쟁이면은 조선 관군과 일본군이 싸운 거죠. 그럼 이거는 제일 차 조일전쟁이 되고, 전봉준이 삼내에서 일본군을 몰아내기 위해서 관군은 이제 일본군에게 예하 부대가 되기 때문에 조선 그 우리 동학군이 관군이 되는 거예요. 그 관군이 동학농민군하고 일본군이 전쟁을 한 거기 때문에 이게 제이 차 조일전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본군이 관군들을 전부 제압하고 있죠. 전부 다 초고사들이었어요. 이런 작품은 계속해서 일본에서는 다색 판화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조선군들을 막 죽이고 있죠.
어, 여기 보십시오. 이런 장면입니다. 아마 이거 처음 보이시죠? 이때 이 오시마 요시마사에게 명령을 내린 히로시마 대본영의 병참 총감이 누구였냐면은 바로 이 가와카미 소로쿠라는 중장이 있습니다. 이자가 조선을 식민지화하고 청군을 몰아내는데 모든 총기획사령관이었어요. 그 다음에 외무대신이 무스 무네미츠, 전부 침략자들입니다. 좀 경복궁 점령 실태를 이런 부분을 상세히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오 분 남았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칠월 이십삼일에서 팔월 한 달 동안 일본군이 경복궁의 안과 밖을 완전히 장악해서 일본군이 수비를 섰어요. 조선군은, 조선 관군은 무장해제시켰습니다. 임금은 그러니까 완전히 왕이 포로된 상태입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팔월 이십사일 이후에는 경복궁의 상태가 어떠했느냐? 일본 영사관에서 파견된 순사 삼십 명이 경복궁 안에 들어가서 조선 국왕이, 조선 국왕을, 조선 국왕이 뭐하고 있는지를 전부 다 감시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주권이 있는 나라로 볼 수 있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일본 순사 삼십 명은 거의 한 사십 명의 일개 소대로 보면 늘상 궁궐 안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이들은 단순한 순사가 아니고 이거는 군사훈련을 받은 형사들이죠, 형사들. 전부 군대에 복무한. 그러면 일본군은 팔월 이십사일에 시모노세키 조약이 체결될 때까지 궁궐 밖은 일본군이 완전히 장악했어요. 이게, 이게 국권이 심대하게 침탈, 침탈당한 겁니다. 조선군은 그 궁궐 수비대는 경복궁을 수비하기는 하죠. 그러나 일본군이, 그리고 평양전투 이후는 완전히 일본군이 단독 점령했다. 그래서 이 청일전쟁은 일본이 우리나라를 식민지화하기 위한 전쟁, 이런 얘기는 작년, 재작년에 돌아가신 청일전쟁 연구의 대가 나카츠카 아키라 교수가 이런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굉장히 주도 면밀합니다. 팔월, 칠월 이십삼일 날 경복궁 점령한 이후에 팔월 십칠일에 이미 조선 보호국가 정책을 추진했어요. 결정하고. 그래서, 그래서 밀어붙입니다. 이노우에 카오루를 보내서. 이게 이노우에 카오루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또 조선 군대를 일본군이 제압할 수 있도록 쉽게 말하면은 조일 군사동맹을 맺었어요. 그게 바로 조일 양국 맹약.
우리 자주권이 심대하게 침해당하고 있습니다. 전, 제가 이번에 그 발표문을 준비하면서 이 자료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이 전봉준이 고종의 밀지를 직접 받았더라고요. 누구를 통해서? 이건영을 통해서. 그래서 그, 그 고종이 그 궁궐에서 포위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이런 그 밀지를 썼어요. 우리 지금 그 왜구 일본 구 도적놈들 침략자들이 궁궐을 범골했다. 너희들이 한양에 올라오지 않으면은 재앙이 곧 닥칠 것이다. 어찌할 것인가? 올라오라는 겁니다. 국왕의 밀지를 받은 그 동학, 반란군이 아니에요. 동학 농민군들이 이 차 봉기에서는. 이 문서입니다. 이 원사료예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근데 이 전봉준이 이 밀지를 읽고서 또 글을 남깁니다. 외놈들에게 밀지가 알려지면 우리 임금에게 재앙이 미칠 것이다. 비밀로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올라가야 된다. 얼마나 충분 애국자입니까? 이, 이 사료가 이 주한 일본 공산기록 팔 권의 이 왼쪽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회람에 보면은 손화중에게도 자기의 글을 읽도록 했어요. 그래서 재봉기가 이루어졌고, 여기 그 최시형 선생도 단순히 이분은 동학의 최고 지도자로만 봐서는 안 됩니다. 바로 그 시월 십육일 항일 총기포령을 내는 최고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일본군이 끝까지 최, 최시형을 잡기 위해서 혈안이 됐던 거죠. 그래서 그 이 차 동학농민군은 동학의병이다. 이런 상황에서 아까 얘기했던 이때 일본의 그, 그 내각 총리 대신이 이토 히로부미, 그리고 가와카미 소로쿠, 동학농민군을 모조리 죽이라고 하잖아요. 살육작전입니다. 그래서 모조리 죽였어요. 조선에 와서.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러한 동학당을 죽여 없애라. 조선 관군을 모두 일본군이 지휘. 미나미 고시로가 일본군을 지휘. 그러니까 우리 조선 관군은 일본의 괴뢰군이 되는 거예요. 진짜 우리 조선의 국군은 동학농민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학살을 자행을 했고, 제가 이 사진을 발견했어요. 미나미 고시로의 사진이 하나 찾았어요. 이 찾지를 못했는데. 그래서 우금치 전투에서 패배했고, 그 내용을 아실 겁니다. 이게, 이게 무라타 소통 성했습니다. 이 전쟁에서는, 전쟁 전투에서는 군사훈련을 받아야 되고, 무기 연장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화성총 가지고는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패배했다는 거 아실 겁니다. 여러 선생님들께서. 구비보병 십구 대대가 아까 얘기했듯이 나주에 초토형을 설치하고서 이렇게 대량으로 학살했죠. 그리고 용산으로 올라갔고 일본군이. 그래서 이런, 그런데 이 동학농민혁명은 천팔백구십사 년에 끝난 게 아닙니다. 여기 보십시오. 천팔백구십오 년에 들어와서 양력으로 보면은 대둔산 전투, 우리 그 석대들 전투, 또, 또 황해도 해주에서는 사월까지 싸웠습니다. 사월 이십사일 날 전봉준이 교수형에 처형됐어요. 그때에 그 신문한 자가 이노우에 카오루 일본 공사가 신문하고 일본 영사가 신문했어요. 이게 주권이 침탈 안 됐습니까? 그래서 전봉준 장군의 마지막 모습이고, 그 한국 독립운동의 시작이 제이 차 동학농민혁명 갑오의병이라고 하는 부분은 제 발제문에 기존 우리 역사학자들이 산더미처럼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연구 내용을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국권 수호운동, 국권 탈환운동이 있고, 기존에는 을미의병이 독립운동의 기점이에요. 그래서 백사십구 명을 서훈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바, 그 서훈 내구가 안 바뀌고 있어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기점이 바뀌었다는 얘기죠. 자, 일 분만 쓰겠습니다. 그래서 연구가 산더미처럼 됐어요. 이 연구에 의거해서 국가보훈부는 서훈을 해야죠. 그 독립운동사 강의, 일본에 작년, 재작년에 돌아가신 제가 이 나카자카 아키라 교수를 두 번을 뵈었어요. 근데 사재비를 세우는 그날 돌아가셨어요. 일본인 학자도 동학농민혁명은 우리 독립운, 조선의 독립운동이고, 이 제이 차 동학농민혁명은 단순히 우리 조선의 독립운동일 뿐만 아니고, 이 역사를 크게 봐야 돼요. 동아시아 독립운동의 성, 선구고 세계 독립운동의 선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우리가 서훈을 안 한다고 하는 것은 저는 중대한 지-, 직무유기다, 그렇게 봅니다. 거짓말. 그런데 동학농민군들을 구사 년에 진압한 사람들은, 을미의병에 참여한 사람들은 다 서훈이 됐습니다. 제가 정석진, 나주 동학농민군을 죽인 향리 출신 그 도통장 정석진 애국장을 받았어요. 김창균 애국자, 박근욱 다 훈장 받았어요. 문석봉 동학농민군 엄청나게 죽인 자입니다. 그러나 을미의병에 참여했다고 해서 서훈했습니다.
형평성이 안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지금 유족이 있는 동학농민혁명 정의재단에서 연구를 해보니까 사백팔십일 명에 불과했습니다. 지금 의병 서훈자는 서훈받은 사람은 천칠백칠십 명이 의병, 정미, 을미의병, 정미의병, 그리고 다 을사의병으로 소원 천칠백칠십 명을 받았어요. 우리 지금 독립운동으로 만 팔천 명이 서훈이 됐습니다. 그런데 전봉준 장군을 포함해서 최시형 선생 이런 분들이 아까 얘기했던 이분들은 정석진이나 김창규는 이분들은 일본군하고 관군하고 단 한 번 싸우지 않았어요. 의병 부대만 조직했어요. 근데 이분들은 직접 일본군하고 싸웠지 않습니까? 이분들을 저는 예산 소요도 대단히 적습니다. 그래서 조속히 이 부분이 서훈이 돼야만이 우리 동학농민혁명을 유네스코 기록유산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사인여천, 인시천의 사상을 보국안민의 사상을 전 세계에 서훈이 되면은 더 많이 알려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 일지, 일지 좀 보여주세요. 아까 일지 보신 거.
네, 네.
일지, 저기 전봉준 장군 일지 받으신 거요.
보여드릴까요? 네.
어, 제 책에.